내용을 마쳤습니다. 당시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 때 바로 말씀하신 공정무역을 주창을 하면서 한미 FTA 반대한다라고 대통령 캠페인에서 그랬습니다. 근데 막상 자기 자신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는 한미 FTA를 어떤 식으로든 추진해야 되겠으니 정치적으로 이러한 어떤 명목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분야에 양보를 하되 한EU FTA와 같은 수준으로 만들었고요. 그 대신에 돼지고기와 의약품에서 우리가 양보를 받아냈고 지금 말씀하신 뭐 레켓이 됐던 미래 유보가 됐던 마치도 내용이 다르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토시 하나 그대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독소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독소, 만약에 그게 다 독소라면 전 세계가 다 독에 감염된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이것 역시 노무현 정부 때 민정수석 하신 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꾸 독소 독소 하시는데요. 그러면 왜 독소를 만드셨습니까? 2007년에. 그 독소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독소라고 한다면은 그 무책임을 어떻게 국민들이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거는 참으로 무책임한 행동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내용을 보니까는 미국에서 그 유리하기 때문에 미국 정치인들이 더 이상 얘기를 안 했다 그러시는데요. 미국에서 비준 과정에서 아주 유명한 다선의 정치인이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 자기는 미국의 입장에서 한미 FTA를 반대한다. 그러나 한국이 미국의 동맹국이기 때문에 나는 반대편은 던지되 절차를 따라줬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한미 FTA가 그렇게 나쁜 것이라면 1990년에 다자무역제도인 WTO는 왜 받으셨습니까? WTO, 다자무역기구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혜택을 본 나라는 대한민국이라는 걸 200 몇 개국이 다 합니다. 석유 한 방울 납니까? 그 다음에 관광자원 있습니까? 오로지 사람의 두뇌와 제조업으로 수출로 미래 성장 동력을 갖고 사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좀 미래지향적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라고요. 금융서비스 챕터에 대해서 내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또 그 말씀을 하시는데요. FTA의 금융서비스 챕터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우리나라 국내법에 준거하는 것입니다. 한미 FTA를 통해서 더 개방되는 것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좀 재확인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2008년에 미국에 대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그 미국의 금융위기 때문에 미국 상황이 어떻습니까? 남의 나라 경제 상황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관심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미국은 그때보다 지금이 더 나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대기업만 말씀하시는데 중소기업 대미 수출의 활로가 오히려 늘었습니다. 한미 FTA가 만병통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난 정부 때 시작해서 지금 정부에 마무리를 했으면 적어도 정치인이라면 책임감을 가지고 국민들께 정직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ISD 또 말씀을 하시네요. 이 ISD 관련해가지고 그렇습니다. 81개 나라 우리 ISD 이미 맺어가지고 미국과의 ISD 막는다 그래서 문이 막히는 게 아닙니다.
앞문 막는다고 옆문으로 안 들어옵니까? 이미 그거는 율사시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것 같고요. 호주, 미국과 ISD 안 했습니다.
예, 예.
FTA 사실인데요.
네.
그 대신에 호주가 얼마나 많은 다른 것에 비용을 치렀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shall과 메이 영어 단어를 말씀하시는데요. 이거는 네, 바로 민주당과 당시 한나라당이 끝장 토론하면서 끝도 없이 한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기한 겁니다. 예.
영어 표현에 메이는 허용이다. 이거 중학교 때 배운 영어인데요. may not이 되면은 굉장히 강한 부정이 됩니다. 참고로 좀 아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 질문 시작을 정옥임 위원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종걸 의원 마지막으로.
네. 글쎄요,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갑자기 이제 WTO 얘기하시는데 WTO를 우리나라가 가장 최고 수혜국이라고 얘기한 건데 여기서 처음 들어보는데
네, 그 전 세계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미국이 WTO 소송을 해서 15번에 18건 중에 15번이 승소했고 우리는 3건 승소했고 3번이 합의했다는 이야기들을 한번 지켜보시면 WTO의 구체적인 그 실현 과정에서 어떤 나라가 불리했고 어떤 나라가 유리했는지를 잘 아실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호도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독소라는 것은 물론 우리 일방적인 얘기일 수 있습니다. 그 독소라는 것이 미국에도 독소가 되고 한국에도 독소가 되면 그것은 어쩔 수 없는 보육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리한 내용들도 서로 나누고 독소도 나눌 수밖에 없는 것이라면. 근데 미국의 독소는 지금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ISD 같은 경우. 그런데 그것은 사실은 노무현 정부 때도 그런 내용들이 논의가 됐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체 하나의 틀로서 이루어지면서 미처 손을 대지 못한 것인데 그것이 더 강화됐다는 것들이 이제 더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보면은 네, 그런 점이 있고, 그 다음에 금융 문제의 경우에도 지금 방송이나 기타 미래 유보에 들어있지 않는 내용들은 전부 다 저 네거티브 리스트 아까 설명받은 것처럼 네거티브 리스트에서 전부 다 개방되는 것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 한미 FTA에 적용되지 않는 내용이 있어요. 그것은 노동시장, 인적자원 시장, 그것을 빼놓고 나머지는 다 적용되는 것이 한미 FTA negative list라는 것을 이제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예.
기본적으로 한미 FTA가 그런 중요한 공정성을
예. 예, 예.
네.
상실했다는 점들, 그것들을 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네, 논란이 되고 있는 조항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앞서서도 조금 짚어봤었고요.
예.
지난해 처리됐던 한미 FTA가 이렇게 다시 쟁점이 되고 있는 데에는 여당이 비준안을 일반 처리한 탓도 있다, 이런 지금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였죠. 민주당의 신경민 대변인이 박근혜 위원장이 날치기 처리부터 반성을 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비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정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제 공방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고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먼저 그 WTO의 분쟁과 관련해서 마치 또 미국이 WTO의 분쟁 그 과정을 좌지우지한다라고 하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 당의 원내대표께서 과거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그 노무현 정부 때는 자동차 부분의 양보를 많이 끌어내기 위해서 ISD를 줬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 때 자동차에 양보를 했으니 ISD 폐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민주당이 뭐라고 했습니까? ISD는 주권을 팔아먹는 행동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대기업 자동차 사업을 위해서 민주당은 열린우리당 시절에 ISD를 주권, 즉 주권을 팔았다는 것인지 그것부터 답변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FTA 문제를 다시 한번 이렇게 민주통합당이 제기하는 것이 바로 야권의 대연합, 총선 연대라는 것은 지나가는 삼척동자도 알 겁니다. 이제 그 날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날치기 날치기 하시는데요. 그 당시에 정말로 또 한 번 국회에서 그런 상황이 연출된 것에 대해서 국회의원으로서 자괴감을 느낍니다. 심지어는 최루탄까지 투하됐습니다. 과연 이게 대한민국의 21세기 국회의 모습인가? 저도 굉장히 개탄스럽습니다. 근데 과연 이게 날치기인가? 그럼 날치기의 뜻은 무엇인가? 날치기의 뜻은 과반수를 점하는 정당에서 일방적으로 자기들끼리만 법을 통과시킬 때 날치기라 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 인터넷으로 쳐보셔도 그 정의가 나오는데요. 과연 그때 물론 이종걸 의원께서는 어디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야당 의원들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야당 의원 중에 창조한국당 의원 반대표 날리셨습니다. 자유선진당 의원님들 중에도 반대표 날리신 분들 계시고요. 오죽하면 야당 의원 오셔가지고 최루탄까지 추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무슨 날치기입니까? 우리가 야당 의원들을 막았습니까?
예.
물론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또 처음에 그런 모습을 세계 미디어에 보이기 싫다 그래서 당시 의장께서 언론을 비공개로 하시겠다 한 것은 저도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 이종걸 의원님 뭐라 그러셨습니까?
예.
국회 벽이 2,500m나 되니까 여러분들 다들 국회를 점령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예.
그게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예.
그게 대의정치입니까?
알겠습니다. 저희 정해진 시간이 지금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